나리 나리 이메다 나물가요 옹아리 때 송송송 건너루리 갑니다.
아, 잘했다. 병아리 어디 있어요? 병아리.
여기.
병아리, 거기 있네. 개나리 꽃은 어디 있어?
저기.
응, 저기.
이거는 다리 있는데.
고기 달걀 안에서, 알 안에서 병아리가 뾰 찍찍찍찍 하고 나오고 있네. 와, 예쁘다.
여기도.
응.
여기도 찌찌찌 계란이 나오는 뒤에가 냠냠냠냠 계란 먹어주고.
<laughs> 계란 냠냠냠냠 먹을 거야? 그래, 알았어요.
그런데 새가 못 나오게.
응.
얘도 다리 있는데, 얘도 다리 있는데, 얘도, 얘도, 얘도.
왜 다리 없어? 다리 없는 애는 알에서 나오고 있으니까 다리가 안 보이죠? 응. 잘했어요.
탁가요?
네.